엘지 게이밍 노트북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하는 이 사무용 노트북 렌탈 제품은 강력한 팔 코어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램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IPS 패널은 광시야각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문서 작업이나 영상 편집에 최적이며 슬림 베젤로 넓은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속도가 빨라서 작업이 편리하다, 상태가 좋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 간편하게 충전 가능해 매우 실용적이다 라고 평가하며 재구매 의향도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단기 또는 장기 렌탈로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친절한 고객 서비스와 깨끗한 상태로 만족도가 높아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